지평의병 지평리 전투 기념관입니다. 오늘의 자유와 평화를 있게 한 지평의병 정신과 지평리 전투 희생을 기억하겠습니다. 지평의병, 민족의 암흑기에 횃불처럼 타올랐던 항일의병의 효시입니다. 일제에 의한 천팔백구십오 년 시월의 명성황후 시해와 그해 십일월 단발령의 공포 후 지평 출신의 이춘향과 김백선이 이끄는 포수 사백여 명이 국가위기를 인식하고 전국 최초로 의병을 창의하였습니다. 지평의병은 최초의 을미의병으로 인근 강원지방과 충북지방의 의병 봉기의 도화선이 된 대표적인 척사의병입니다. 지평리 전투입니다. 중공군 참전 후 유엔군 후 첫 승전보였습니다. 미 제이사단 이십삼 연대가 천구백오십일 년 이월 십삼일부터 십육일까지 지평면 일대에서 중공군 세 개 내지 다섯 개 사단 규모 집중 공격을 막아낸 방어 전투입니다. 유엔군이 중공군과 싸워 얻은 작전적 전술적 승리입니다. 지평리 전투 이후 유엔군은 자신감과 사기가 충만하여 삼십팔 도선 회복을 위한 반격 작전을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. 이것은 한국 최초 조립전차 엠 사십팔 에이 삼 케이입니다.